8kg 알루미늄 코일 스프링.
존내 무거워, 씨. 전기차 무게.
자,
트랜지션 SL.
자전거는 전기차 무게, 자전거는 전기차 무게, 몸은 오토바이 무게.
스파이어 SL 모델.
<laughs> 스파이어 가자. 코일 스프링.
가야 되나?
오, 이씨 나무. 조심해. <laughs> 와, 와, 나르는 돼지다. 오, 와, <laughs> 오, 씨. 어, 같이 가 돼지야. 씨. 스프링 돼지 go go.
너무 튀는데?
리바운드 쏘야지. 안녕하세요.
뒤에 한 4대 더 와요?
라인이 씨. <laughs> 쪼여 맥클립. 쪼여 쪼여.
토두동 치는데? 괜찮아. 적응해야지.
씨, 씨, 놀래라 씨.
봤어? 좆될 뻔한 거? 그렇지.
아씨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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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! 오! 아, 씨! 어, 씨! <laughs> 야, 씨! 야, EXT로 바꿔야겠다.
손가락 존나 아프다, 씨.